안녕하세요. 타로마스터 엘리사입니다. 어, 오전에 동영상을 올린 거에 두 분 정도 댓글이 달린 게 어, 국민의힘이 힘 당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도 봐달라는 내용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만 간단하게 좀 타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국민의힘이 음, 어, 저도 이렇게 지금 뉴스 내용을 봐서는 이게 해체되는, 되게 될까? 아니면 지속할 수 있을까? 그런 부분도 거론이 되고 있는 것 같잖아요. 자, 그래서 국민의 여당이 앞으로 존속 여부에 대해서 좀 볼게요. 어, 음, 당 자체가 해체된다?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, 음, 지금 어떤, 지금 당내에서, 어, 중요한 사람, 음, 서너 분 정도가, 어, 주축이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. 앞으로의 향후에 대해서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많이 의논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런데, 이게 지금 이 당이 잘 존속하기 위해선 제일 근데 사실 지금 그 윤 대통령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잖아요. 근데 지금 이 흐름 안에서도 어, 대통령이 자리를 지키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조금 이 장애물로 어, 대통령직이 어, 좀 자리를 보존 못하는 그런 모양새가 보여져요. 그래서 이 당원들의 행방에 대해서는 솔직히 지금 이미 지금 어, 좀 내 갈 길을 찾는 움직임이 있어요. 당 안에서도 그 물밑에서는 어, 좀 뭐 이적을 한다든지 뭐 있을 수 있겠죠. 앞으로 뭐 다른 뭐 탈당을 한다든지 뭐 타 당으로 가신다든지 뭐 여러 가지 또 자기들끼리 뭐 이름을 바꿔서 뭐를 한다든지 그러한 변화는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 이대로 지킬 수 있을까에서도 지키는 것은 어느 정도 가능할 거는 같다. 이지만 음, 당이 해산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런데 이 그 힘이랄까? 지금의 그 사이즈 그것도 지금 뭐 의석이 좀 많지는 않잖아요. 그런데 지금의 그 사이즈보다도 많이 좀 축소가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. 어, 잠깐요. 음, 여기에서 어, 무슨 질문을 해야 할까? 음, 해산의 압박이 들어올까? 글쎄요, 저는 이게 그렇게까지 갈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. 막 진짜 그 당 자체를 해체시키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. 뭐, 이 야당 쪽에서도 어느 정도 자신들에게 호의적인 사람에 대해서는 어, 좀 관용을 베푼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놔두는 그런 모습이 있어 보여서 어, 완전히 진짜 해체하고 뭐 그런 극단으로 갈 것 같은 모습은 아닙니다. 이게 어, 지금 보면 음, 누가 잘하고 잘못하고 뭐 이런 의견들이 분분하시겠지만 그거는 어, 뭐 저도 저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지만 타로로 봤을 때 지금 궁금하신 거는 그거잖아요. 저의 의견이 아니라 그걸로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현재도 어, 어떤 앞으로 좀 의원들이 좀 많이 그 빠져나갈 것 같은 느낌이어서 지금의 국민의힘의 어, 거의 좀 적어도 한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, 아, 내 살길 찾는 사람들이 이미 있어요. 있는 상태이고, 어, 그리고 또 좀 받아주려는, 나오겠다고 하면 받아주려는 모습도 있는 모습이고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완전히 해체로 갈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 입니다. 음. 자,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답이 되셨을까요? 어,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좀 구체적인 질문으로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또 찾아뵐게요.